오늘 아침에 암 치료를 받고 있는 어떤 분의 동영상을 받았어요. 2주일에 1회, 한 회당 2박 3일 병원에 입원해서 금식하고 항암 치료를 받는 그분인데요. 찬송가 8장을 보내오셨어요. 우리 한국말로는 거룩, 거룩, 거룩이라고 하는 그러한 찬송인데, 그 영어권에서, 영어를 쓰는 나라에서 커다란 그 홀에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인종도 구별이 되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기쁘게 하늘을 바라보면서 찬송하는 걸 그분이 보내주셨어요. 아마도 마스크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코로나19 이전 상황의 어떤 실황 장면을 녹화했던 것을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날이 속히 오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친구라는 단어를 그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요즘은 뭐가 궁금하면 누구한테 물어보기보다는 뭐를 해요? 인터넷 검색을 하죠. 친구라고 하는 단어를 쳐다보니까 친척과 오랜 벗이라는 의미의 합성어였어요. 그 친척의 의미는 사라지고 오랜 벗으로 그렇게 정착하게 됐다고 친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그런 검색 엔진의 답을 보게도 됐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삶 가운데에서 가까워왔던 그런 친척들이 우리 삶 가운데서는 조금씩 멀어져 가는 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친구라고 하는 단어도 쓰긴 하지만 영어로 뭐라고 씁니까? 프렌드라고 하는 말도 쓰죠. 그래서 또 약자로 써서 베프라고도 합니다. 베스트 프렌드, 절친한 친구, 절친, 단짝이라고 하는 말을 쓰죠. 또 언제부턴가는 이성 간에는 이런 말도 쓰기 시작했어요. 남사친, 여사친. 처음에 이 말을 듣고 이게 과연 뭔 말일까? 남자 사람 친구, 여자 사람 친구. 이성임에도 불구하고 우정에 더 가까운 강조점을 둔 그러한 용어도 생각이 들죠. 오늘의 제목은 우리가 주보를 보고 다 알다시피 뭐냐면 나를 친구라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누가 과연 나를 친구라고 부를까요? 그만큼 우리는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까? 쟤는 친구라고 하는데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는 친구 같지 않아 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들을 수도 있어요.
속사정을 깊이 나누는 그러한 관계를 과연 우리는 얼마만큼 많이 갖고 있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하게도 됐죠. 어떤 철학자는 친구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도 했다고 합니다. 친구란 두 개의 몸에 깃든 하나의 영혼이라고 그렇게 어떤 철학자는 얘기를 했대요. 그게 바로 아리스토텔레스라고 그렇게 또한 검색 엔진은 저에게 정보를 주고 있죠. 또 어떤 사람은 친구란 그 당사자가 바로 앞에 없을 때 누가 그 친구에 대해서 얘기할 때 좋은 것을 얘기해주는 그 관계, 그 관계에 있는 자들이 친구라고 그렇게 설명도 해주고 있죠. 우리들에겐 이러한 친구가 있습니까? 소울메이트 같은 친구, 어려울 때에 얘기도 들어주고 밥도 같이 먹고 어깨도 두드려주고 필요할 때 자금도 빌려주는 그러한 친구들 말이죠. 오늘 얘기의 최우수 조연으로 등장하는 이들은 누구냐면 당대 제자들이었어요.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나를, 우리 각자를 친구로 불러주고자 하는 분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이 말을 들으면 황송해요. 벅차요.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라고 불러주신다고 하는 이 말을 들으면 아주 몸둘 바를 어디다 둘 줄 모르겠어요. 친구 사이로 관계를 맺자 창조주와 조물주, 그 조물주와 피조물의 관계가 아니고 동고동락하는 인격적으로 시청촉 취미, 오감으로 그렇게 맛보고 보고 얘기 듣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로 가면 좋겠다. 이게 요한 공동체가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관계를 그렇게 조명하고 있는 대목이기도 하죠. 그래서 신학자들에게는, 특히 저에게는 이 대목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영성에 대한 그러한 진면목을 보여주는 그러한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영성은 어떤 거예요? 살리는 영성이죠. 그것이 드러나 있는 본문이에요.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이. 살리려면 어떻게 해요? 친구를? 내 것을 주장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주어야 되죠. 그래서 나의 생각을 죽이는 거예요. 어떨 땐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죽여야 됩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듯이 보혈을 통해서 우리 인류를 위해서, 제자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특히 이 어려운 코로나19 시대를 지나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그 거룩한 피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내주셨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본문은 사랑 안에 거하라고 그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었지 않습니까? 사랑 안에 거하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사랑 안에 거한다고 하는 게. 주의 계명을 지키래요.
주의 계명이 어떤 거예요? 사랑하라고 하는 얘기죠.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근데 일상생활에서는 이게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구약에서 가장 첫 번째 계명은 우리는 알고 있어요. 쉐마라고 얘기합니다. 히브리어로 들으라라고 하는 명령형이죠. 신명기 6장 4절 5절에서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러면서 레위기 19장 18절 하반절에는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그렇게 구약의 첫 계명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여기다 하나를 더 붙이셨어요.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해라? 마가복음 12장 30절에는 서기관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하고자 하는 그 서기관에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라고 하는 뜻에 대해서, 이성적 판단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를 더 붙이셨죠. 사랑은 하는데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라. 목숨을 다해서 사랑해라. 힘을 다해 사랑하는 해라. 근데 이것이 어떤 것인지 이성적으로 판단해라. 뜻을 다해라 라고 그렇게 한 가지를 추가해 주시죠. 요한 공동체는 새 계명을 뭐라고 얘기해요? 서로 사랑하래요. 혼자 사랑하지 말래요. 일방적이지 말래요. 서로 나누래요. 요한복음 13장 34절의 말씀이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서로 사랑하라. 또한 요한 공동체가 요한일서 5장 3절에 이렇게도 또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게 무겁지가 않대요. 가볍대요. 어떻게 가벼워요? 믿으면 된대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 승리는 이것이다. 우리의 믿음이다. 저의 믿음이래요. 성도님들의 믿음이래요. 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분들의 믿음이래요. 이 말씀처럼 이미 우리가 어려운 시대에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갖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우리가 믿고 있는 거죠. 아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게 아니라 믿는 거죠. 이렇게 믿고 있는 우리가 이미 요한복음 16장 33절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세상을 이겼기에 이긴 그분을 믿고 있는 우리도 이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 2절을 한번 보게 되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즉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에서 서로 일상 가운데서 사랑하는 자, 바로 우리임을 요한 공동체는 계속 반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요. 묵상해요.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이거는 알고는 있는데 실천이 안 돼요. 문제는 여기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인데 이거를 일상 가운데서 수행을 하지 못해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특별히 이 대목에서 누가 떠올라요? 베드로가 떠올라요. 그의 성정만큼이나 괄괄해서 12사도 가운데에서 맏형의 역할을 그렇게 어려울 때마다 했던 그 사도 베드로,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함께 읽었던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줄 것 같았던 그 사도 베드로는 어떤 일을 벌여요? 예수 그리스도가 잡혀갔을 때 몇 번 부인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3번 부인했어요. 대제사장의 뜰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 있는데 들어가질 못해요. 바깥에서 쭈삣쭈삣 하고 있어요. 먼저 들어갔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시던 그 사도 요한이 살짝 끌고 들어가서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가 잡혀 있었던 대제사장의 뜰 안에 들어가게 된 거죠. 문을 지키고 있었던 여종이 어? 저 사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었던 그 제자 중 한 사람인데? 라고 얘기했을 때 베드로는 아닙니다라고 손을 흔들면서 부인을 하게 되죠. 첫 번째 부인이었어요. 어려울 때에 목숨을 바치라고 그 얘기를 현장에서 들었던 사도 베드로. 대제사장의 뜰 안에서 불을 쬐고 있는데 사람들이 또 한 번 얘기하죠. 저 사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렇게 지냈던 제자 중 한 사람 아니야? 아니라고 또 한 번 부인하죠. 마지막으로는 대제사장의 종이 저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데? 라고 했을 때 세 번째로 부인했던 베드로, 그때 닭이 울죠. 우리는 살면서 결정적인 순간에 친구 같았던 사람이 가장 가까이 내 말을 들어주고 이해해 줬을 던 사람이 결정적인 순간에, 어려운 순간에 등을 돌리게 되고 부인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일상 가운데 겪기도 합니다. 그 관계가 판명이 되는 자리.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조금 슬픈 소식을 들었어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2005년부터 알게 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고대 근동어를 가르쳐준 분이죠. 수메르어, 이집트어, 아카드어, 페니키아어, 히브리어, 헬라어, 독일어, 라틴어, 이런 부분, 이런 과목들을 가르치시는 분이죠. 근데 이분은 5살 땐가 뇌수막염으로 인해서 다리를 쓰지 못해요. 소아마비를 갖고 계신 분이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요. 옆에서 붙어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분이 신학을 공부해요. 목사 안수도 받으셨어요. 이렇게 언어의 은사가 있어서 고대 근동어 학원 마치 서당처럼 그렇게 운영하시는 목사님이죠. 그래서 신학생들이 찾아와요. 교수님들의 소개로 찾아와요. 또한 미국으로 아니면 또한 독일로 프랑스로 유학을 가려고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고대 근동어를 가르쳐 주시는 분입니다. 몇 해 전인가 제가 선교 현장에서 돌아왔을 때 그 목사님이 저를 붙잡고 얘기를 해요. 목사님, 이곳을 지나갔던 학생들이 3,000명 정도는 돼요. 근데 10명 정도가 박사학위를 받고 돌아왔죠. 제대로 된 박사학위를 받고 저의 자식 같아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죠. 근데 이 가운데 이분이 폐암 선고를 받으셨어요. 이 목사님은 기초생활 보호 대상자예요. 그래서 새로운 약이 나와서 일반 사람들에게는 수천만 원이 들어간 그러한 약인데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지금 치료를 받고 계시죠. 이동할 때 누가 도움을 주냐면 사모님이 도움을 주세요. 목사님은 몸집이 크셔요. 근데 상대적으로 사모님은 몸집이 왜소해서 이 목사님이 휠체어를 타려면 무릎으로 기고 다니죠. 엉금엉금 기면 한쪽 팔을 휠체어 팔걸이에 딱 대면 뒤에서 바지가랑이를 잡고 딱 힘을 줘서 올리죠. 저는 그걸 봤어요. 그리고 나서 조수석에 태웁니다. 사모님이. 그리고 나서는 월요일에는 어느 교회에 고전어를 배우는 학생들, 또 수요일엔 오전에, 또한 금요일에 집에 오는 사람들, 그렇게 가르치곤 했던 그런 부분이죠. 이런 생활을 하고 계신 분인데 4월 29일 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휴대폰을 딱 보니 그 목사님의 전화번호라고 뜨는데 반대쪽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는 사모님이었어요. 벌벌벌 떠는 목소리였어요. 응급실에 그 목사님이 입원을 했대요. 코로나19 시대이기도 하고 면역력도 떨어지고 그 패혈증이 왔어요. 두 분 사이에는 자녀가 없으셔요. 그래서 이 급한 때 어떻게 나한테 전화를 했을까? 그 얘기를 듣고 몇 가지 조치사항을 알려드렸어요. 어디 어디 전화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십시오. 코로나19 상황이라 기존에 우리가 이런 상황을 만나게 되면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시나리오 같은 것들이 저한테도 뚜렷하게 떠오르지는 않았어요. 어떻게 한다? 기도는 물론 하지요. 실질적으로 어떻게 도움을 드려야 될까? 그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중환자실로 옮기셨대요. 긴급히 결정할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 불편한 다리에 괴사가 생겨서 다리를 절단해야 된대요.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그 사모님이 저한테 하소연을 계속해요. 이 얘기를 듣고 제가 뭐라고 드릴 말이 없잖아요. 그러면서 저에게 들릴락 말락하게 우리 목사님 잘못되면 난 친구가 없어지는데 어떻게 하죠? 막 그 목사님 없으면 나 친구는 없는데. 그래서 저는 듣고만 있었어요. 몇 시간 뒤에 다시 연락이 왔어요. 그때가 연휴 기간이라 그 담당 의사 선생님이 한 이틀 정도 상황을 보자고 얘기를 하셨던가 봐요. 그리고 나서 결정을 하자고, 최종 결정을. 안 되겠다 싶어서 5월 6일 날 사모님을 만나러 갔어요. 그 전날 5월 5일 날 전화 통화를 했기 때문에 아, 절단하기로 결정을 하셨구나. 중환자실의 그 목사님과 사모님이 그렇게 결정을 내렸다는 얘기를 듣고 그 사실을 알고 갔어요. 가서 제가 특별히 해줄 수 있는 건 없잖아요. 며칠 금식하셨대요. 마스크로 얼굴을 가렸지만 아주 초췌했어요. 병원 앞 죽집으로 갔습니다. 저를 보고 그러시대요. 우리 목사님하고는 결혼하고 싶으지 않으셨대요. 몸집도 크고 장애도 갖고 있고. 근데 결혼을 하신 거죠. 결혼하고 나서 그 목사님이 이 사모님에게 7년 전인가, 결혼하기 7년 전인가 어느 기도원에서 사모님을 봤다는 거예요. 그때 어떤 도움을 주셨다고 하는 거를 이 목사님은 기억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7년 전에 이 사모님의 모습을.
그래서 부부의 연을 맺었죠. 온갖 수발을 다 들어오신 사모님이었어요. 이 말씀을 2005년부터 알게 됐는데 지난주 저에게 처음으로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경황이 없었다고, 벌벌벌 떨리기만 했다고, 다리 절단하지 않고 그냥 피를 순환시켜서 낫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했다고, 여러 사람들에게 전화도 해봤다고. 그래서 결국은 중환자실을 입원 환자실에 있었던, 중환자실에 계셨던 그 목사님이 정신이 돌아오고 나서 오히려 담담하게 절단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다고 저에게 얘기를 전해주셨죠. 그러시면서 마치 겟세마네 기도를 하셨던 예수님이 생각나셨대요. 주님 뜻대로 해달라는 그 예수님의 기도처럼 이 두 분이 그냥 있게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셨다고 저에게 그날 전해주셨죠. 그래서 다음날 5월 7일, 어제 그제 오후 1시 수술에 들어가셨어요. 몇 시간 뒤에 사모님의 연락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너무 놀란 거예요. 4월 29일 날 전화를 받았을 때 그렇게 슬퍼하고 경황이 없었던 그 사모님이 오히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요한복음 15장 11절의 말씀처럼 묘하고 신비한 그런 기쁨이 저한테 전해지는 거예요. 수술이 잘 됐대요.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좋아하시고 잘 됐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죽지 않고 계시니까. 그러면서 저보고 감사하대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직접적으로 누구 대신해서, 친구를 대신해서 죽지는 않았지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사모님의 삶은 비움의 삶이었구나, 겸손의 인생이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높은 곳, 화려한 곳, 비싼 곳, 그 멋진 곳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는 그 목사님과 동고동락하겠다고 하는 그러한 결정. 사모님과의 대화 가운데서 마태복음 10장 51절에 한 예화가 생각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마지막 유월절을 하시기 위해서 갈릴리에서 요단강 계곡으로 내려오시면서 여리고를 들렸을 때에 바디매오가 소리를 질렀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는 때로는 직접적인 해결로 이어져야 되는데 우리 삶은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수술하는 날 그 사모님이 출석하는 교회의 목사님과 교인들의 도움으로 피가 필요한데 수혈을 받으셨대요. 저한테 그런 하소연도 하셨어요. 출석하는 교회인데 기도만 하시고 필요한 것들 내가 어려운데 왜 연락이 없으실까? 마태복음 51장 9절에는 그게 나오죠. 예수님이 눈먼 그 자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랴? 내가 무엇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시면 성도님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을 할 때 뭐라고 대답을 하실까요? 우리 각자에게 물어보실 때 우리들은 실제 기도하면서 그 대상자에 대한 현재적인 필요가 무엇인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구체적이보다는 추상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구하고 쳤고 우리 한번 두들겨 보십시오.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이 일주일간의 그 시간은 저에게 큰 도전이었어요. 아, 친구는 말로만 하는 게 아니구나. 곁에 있어주는구나. 이 성경과 일상의 사건들은 우리에게 이거를 알려주고 있죠. 부인했던 그 베드로, 부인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회복됐어요. 우리가 누군가의 좋은 친구가 되지 못했다고 그렇게 가슴을 치기보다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새로운 그러한 회복의 자리로 갔던 베드로처럼 오늘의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이 다시금 힘이 돼서 우리로 하여금 이 어려운 코로나19 시대를 더욱더 단단하게 걸어나갈 때에 누군가의 친구가 되고 내가 누군가의 친구가 되고 또한 누구를 나의 친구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멋진 새로운 날로 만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던 이 베드로가 어떤 일을 벌려요? 이탈리아의 백부장 고넬료를 만나서 기존에 갖고 있는 생각이 바뀌죠. 아, 이 사람은 이방인인데 내가 어떻게 거기 가서 그렇게 말을 전할까? 성령님은 그를 이끌었어요. 세례를 베풀게 되죠. 설교를 할 때 성령이 임하는 걸 보게 되고 성령 세례 이후에 세례를 주는 그러한 역사에 사도 베드로가, 부인했던 그 베드로가 그렇게 바뀌어졌죠. 사랑은 첫 번째로 잃어버린 양에게 사랑을 베풀죠. 두 번째는 사마리아인에게도 사랑을 베풀고 세 번째로 이방인에 드리고 그러한 사랑이 전해지죠. 친구가 되는 영성입니다.
코로나19 시대에 혐오범죄까지 확산되는 지금 우리의 문화적인 생각을 넘어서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요한복음 15장 11절의 말씀, 진정 사랑 안에 거하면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넘어선 묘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러한 기쁨이 충만해지는 줄 믿습니다. 계명을 실천할 때 그 증거로의 기쁨이 확산됨을 기억하십시다. 여러분, 힘들면 기도 요청을 하십시오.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어떻게 되겠지라기보다는 기도를 부탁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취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요한 공동체는 15장에 이 우리 함께 읽었던 말씀과 더불어서 마지막 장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베드로를 찾아오죠. 그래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니? 네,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너 나 사랑하니? 사랑합니다. 너 나 사랑하니? 사랑합니다. 세 번 부인했던 거에 대해서 세 번 사랑하냐고 그렇게 물었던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에는 정말 너 나를 친구처럼 사랑하니? 라고 그렇게 물으셨죠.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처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 간구하고 교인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기도 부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의 영성은 이렇게 경청하는 일이죠. 계명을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발길을 돌리고 손길을 주고 자신의 것을 나누는 우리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또 다른 친구가 있죠. 부모님이에요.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친구이기도 하고 좋은 친구이기도 하고 더 중요한 것은 이분들이 영원한 친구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우리의 생각과 삶이 우리 자녀들에게도 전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친구라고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벅찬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믿음의 분량대로 다시금 이 시기를 돌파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떻게 우리를 친구라고 불러주실 수 있으십니까?
주님의 그 권면을 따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큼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물질과 이런 것들을 서로 나누는 그러한 좋은 친구가 주변에 있고 그들 곁에 우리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이 주신 그 은사 잘 활용하면서 이 세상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